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올릴지 안 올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저, 제 삶의 기록으로서 남기려고 하는 거니까 뭐 제 목소리를 듣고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지금 목이 너무 아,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제 어, 내 몸은 내가 아니다. 내 몸은 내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저도 그거를 오늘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젯밤부터 끙끙 앓고 춥고 막 지금 열이 나고 지금, 지금도 열이 납니다. 지금도 열이 나고 지금 춥고 막 그런데 아, 지금 목소리도 이상하고 기침도 계속하고 <clears throat> 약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끙끙 앓고 있었어요. 어제 한 반나절을 끙끙 앓고 있었는데 아, 제가 뭘 경험했냐면 조수, 조, 조수미 씨 목소리를 이제 심심해가지고 그냥 괴롭지만 아, 그냥 누워가지고 밥도 못해 먹고 그냥 조수미 씨 목소리를 딱 들었는데 마음에 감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에너지를 좀 받았어요. 근데 그, 그 전까지 무슨 생각하고 하고 있었냐면, 야, 이거 아프니까 행복하지가 않구나. 아, 몸이 아프, 사람이 몸이 아프면 행복할 수가 없구나. 내가, 내가 깨달은 도가 다 헛건가 보다. 그리고 그러면서 제가 그런 다큐멘터리를 어제 봤었는데 되게 어, 나이 들어가지고 고생, 몸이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 보니까 야, 이 도 닦는 게 나이 들어서 몸 아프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오늘 그렇게 아픈 거예요, 몸이. 그래서 야, 내가 지금 헛, 생로병사를 이을 수도 없는 그런 도를 닦고 있는 것인가 이런 생각하면서 계속 끙끙 앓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그 조수미 씨 목소리를 들었는데 갑자기 확 한번 이렇게 에너지가 솟구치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에 딱 머리에 들어온 생각이 있었어요. 내 몸은 내가 아니다. 아, 내가 존재로서 살려고 했는데 갑자기 내 몸을 가지고 거기다 내 몸에다 의식을 줬을까? 그게 아니라 최소한 에너지에 줘야지. 에너지, 에너지 자체가 존재라고 하기에는 조금 존재이긴 하지만 뭔가 어, 불교적 시각을 볼 때는 약간 감각, 음, 감각의 영역이니까 어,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예를 들면 성경에 보면은 천국이란 거는 뭐냐, 먹고 마시는 게 아니고 이거 육체, 육체의 그런, 어, 그런 것이 아니라 영, 성령으로부터의 희락과, 희락과 평화다. 기쁨과 평화. 그 얘기가 생각이 나더라고. 그러면서 아하, 그러니까 이, 이 에너지가 직접적으로 존재는 아닐 수 있죠. 감각에. 그러나 다른 이제 그걸 정확히 저도 자, 자, 지금은 잘 모르는데, 하여간 제, 제가 항상 미, 느, 느꼈던 것은 이치, 원리와 기운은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이죠. 음. 근데 그 기운이 과, 과연이 느껴지는 것이만이, 감각적으로 느껴지는 것만이 어떤 에너지인가라고 생각할 때 그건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에너지라는 것은 어쨌든 굉장히 존재에 가까운 형태이다. 그것까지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 그것이 존재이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희락과 기쁨이 성령으로부터 나오, 그 성령 안에 있는 희락과 기쁨이 어, 천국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직 연구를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그, 그 에너지라는 건 굉장히 근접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에너지는 그거를 제가 오늘 깨달은 거죠. 제 몸하고 상관이 없어요. 제가 느끼는 그 기쁨은 내 몸하고 상관이 없구나. 그 에너지는. 그러니까 그때 그 에너지를 제가 의식했을 때 순간적으로 에너지가 내 안에서 폭발을 하면서 갑자기 행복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더 오늘 확실하게 깨달았구나. 이 몸이 아프니까 <clears throat> 너무 아파가지고 막 괴롭고 막 그냥 끙끙 하루 종일 어, 어 이러면서 계속 하루 종일 있었는데 막 피곤하고, 아, 뭐, 오늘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왜 이렇게 내 마음이 힘들까 하면서 그랬는데 이 에너지가 <clears throat> 에너지 다시 시선을 두니까 가슴이 열리면서 갑자기 에너지 폭발이 일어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몸은 아픈데. 몸이 쑤시는데도 기분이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또 몸도 좀 힘이 났어요. 갑자기. 그 순간에. 몸에도 힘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라는 게 단순히 정신적 작용뿐만 아니라 몸에도 영향을 줘서 뭔가 이렇게 다시 정신이 좀 나더라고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거든요. 계속 하루 종일 머리가 멍해가지고 정신 생각도 못 하겠고 그냥 머리, 머릿속에 그냥 뭐가 뱅뱅뱅 도는 것 같고 계속 어지럽고 그랬는데 이 정신이 딱 차려, 차려지는 거죠. 그러면서 아하, 내가 내 몸이 내가 아니구나 진짜로. 그거를 더 현실적으로 <clears throat> 느껴지면서 아, 이것이야말로 진짜 내가 해야 될 노후 준비구나. 어, 가슴을 여는 것, 존재로 사랑하는 것, 이것이 내가 아무리 아파도 아픔, 내 아픔과는 전혀 별개로 이 기쁨과 행복 에너지가 속에서 솟아나는 걸 느끼면서 거기다가 그 에너지가 내 기분만 좋게, 기분만 좋았던 게 아니라 오, 도리어 열이 막 지금 나는데도 뭔가 정신이 말짱해지면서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다시 이, 이렇게 앉을 수 있고, 아, 앉지를 못했었는데 앉을 수 있고 이렇게 딱 되는구나 하면서 나에게 나의 척추를 세워주고 <clears throat> 하면서 아, 진짜 이것만한 노후 준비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자기 몸을 의식하면 자기 몸이, 나는 몸이 돼요. 그러니까 아, 고통과 그 아픔에 시달리게 되죠. 그러니까 근데 내가 고통이 아니라 존재를 바라볼 때, 내 안에 존재를 바라볼 때 거기서는 에너지가 솟, 솟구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랑 내 병하고는 상관이 없이 다른 차원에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 에너지가 내가 아픈, 몸에 아픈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고 그건 어떤 다른 차원의 에너지구나. 마음 에너지구나. 그래서 왜 이렇게 행복할까? 혼자 보통 그러잖아요. 나이 들고 혼자 집에서 아프고 아무도 안 돌봐주면 그것만큼 힘든 게 없다고. 근데 제 마음은 어떠냐면 너무 행복한 거예요, 마음이. 아픈데. 머리도 아프고 지금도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이렇게 막 열이 나고 지금도 머리가 멍하고 그런 춥고 막 이런데도 마음이 너무 기쁜 거야. 이상하게. 묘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진짜 인간이란 거는 인간이 아니구나. 인간 자신을 몸이라고 생각할 때는 인간이지만 몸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존재라고 생각할 때 그때는 다른 차원이 다른 차원이 열려서 그것에서부터 솟아나오는 에너지를 느끼면서 살아가는 존재. 어. 에너지 자체가 딱 존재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래요. 그렇지만은 그것이 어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에너지란 것이. 에너지가 있고 이제 그 감각, 꼭 감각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근데 이 감, 이 감각도 참 묘한 감각이에요. 이게, 이게 감각은 있는데 이 감각이 생뚱맞게 내, 내 몸에서 느낀 감각이 아니라는 걸 내가 오늘 느꼈어요. 아프고 이런 건 또 상관이 없어요. 전혀. 몸이 시원해지잖아요. 또 틀려. 그냥 그걸 무시하는 어떤 그러한 예, 에너지가 있어요. 그렇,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새 공, 좀 궁금한 게 뭐냐면 제가 스스로 잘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데 제가 명상이나 이런 에너지 수련을 해가지고 제가 에너지를 느끼는 건지 아니면 일반 분들도 에너지를 그냥 이렇게 뭐라고 하나 깨달음에 가까워지면 에너지가 저절로 생, 느껴지는 건지 그건 좀 궁금해요. 그래서 하여간 그렇고 하여간 명상을 자꾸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제 에너지 느낌은 오죠.
그래서 이거를 따로 수련을 해야 되는 건지 안 해야 되는 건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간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처음엔 손에 이렇게 많이 느꼈고, 에너지를 처음엔 손에 에너지를 많이 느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온몸으로 이제 에너지를 자꾸 느끼려고 노력을 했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에너지가 많이 느껴지니까 이제 이 머리, 머리하고 손바닥하고 발바닥 이 세 부분이 에, 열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면서 에너지가 들락날락하는 걸 느꼈어요. 근데 그게 근데 그거랑은 또 상관이 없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무슨 일부러 에너지를 끌어들인다고 해서 에너지가 생기는 게 아니라 내가 환희심으로 들어갈 때는 내 마음, 내 이 가슴으로부터 나오더라고요. 그 에너지가. 외부, 외부에서 나온 게 아니고 내 뱃속에서부터, 내 가슴으로부터 나온다. 하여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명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왜냐면 저는 그냥 계속 그 이제 뭐랄까 일부러 명상은 하지 않았지만 어, 그런 관심이 있어갖고 어, 단전호흡을 제대로 한 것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시간 이제 내 안에 내 안에 내 존재와 접촉한, 접촉하는 시간이 굉장히 마, 많이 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사람이 자기 안을 바라다, 바라보다 보면은 그러한 에너지가 흐르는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자, 자연스럽게. 뭐 일부러 수련한 건 아닌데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하면 되게 아리, 아리송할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이걸 올릴지 안 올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짧게 찍어보네요. 그래서 제가 어, 목소리도 이상하고 해서 음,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어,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길게 할 말은 없어요.